황제님의 함대에 구조 요청을 보냈습니다. 함대가 도착할 때까지 버텨야 합니다.
누가 물어봤? 뜸들이지 마. 이번엔 빨리 마. 뜸들 하고 싶- 군단이 굶주. 빨리 말해.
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
그 무엇도 나 불렀어?
대군주를 더 생 광물이 모자랍니다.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
누가 불렀어? 누가 물어?
저그가 북쪽에서 접근합니다. 준비하십시오.
광물이 모자랍니다. 광물이 모자랍니다.
군단이 굶주렸다.
광물이 모자랍니다.
이번엔 하고 싶은 말이라도 누가 물어봤어?
광물이 모자랍니다.
하고 싶은 말이라도. 이번엔 뭐지? 불렀어? 뜸들이지 마.
자, 저그 한 무리가 이번엔 동쪽에서 다가옵니다.
불렀어? 가고 있어.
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
이 세상은 내 것이다. 시간이 별로 없어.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.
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
노바, 혹시 필요하면 기지에 있는 의무관들에게 치료를 받으시오.
군단은 뭐?
광물이 모자랍니다.
양쪽 입구에 가시촉수를 배치하겠다. 하고 싶은 말.
광물이 모자랍니다.
이번엔 뭐지? 누?
광물이 모자랍니다.
맹독충이 우리 쪽으로 이동하는 게 감지됐습니다. 놈들이 우리 벙커를 공격하기 전에 제거하십시오.
하고 싶은 말이라도. 빨리 말해. 전진 앞 뜸들이지 마. 누가 물어봤어? 이번엔
또 한 차례 공격이 들어옵니다.
불렀어?
좌표를 표시합니다.
하고 싶은 말이라도. 군 빨리 말해. 이번 빨리 말해. 그 무엇도 날 막지. 불렀어? 빨리 끝내자고. 가고 있어. 뜸들이지 마.
아군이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어. 노바.
불렀어? 이번엔
우리 쪽 인원들과 군사 기술이 아직 연구소에 있는데 좀 도와줄 수 있겠어?
하고 싶다. 불렀. 누가 물어봤어? 가고 있어.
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군단이 굶주렸다. 불렀어? 빨리 말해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가 누가 뜸들이지 마. 자, 군단이 굶 이번 구, 하고 누가 이번엔 뭐지?
놈들이 괴멸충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. 놈들의 부식성 담즙을 조심하십시오.
불러 빨 불렀어? 빨리. 이번엔 뭐지?
완료.
누가 물어봤어? 하고 뜸들이지 마.
전투 중입니다.
굶주려.
조심하십시오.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
빨 불렀어? 하고 싶은 뜸들이 군단이 빨리 불렀어. 이번엔 하고 뜸들이 누가 군단이 굶주렸다. 뜸 누가 물어봤? 이번엔 뭐 군단이 굶주렸다. 빨리 불렀. 하고 싶은 말이 불렀어? 누가 물어봤어? 빨리 불렀어? 군단이 반은 됐고
대군주를 더 생성.
앞쪽 언덕에서 대군주들이 감지됩니다. 저그 병력을 더 투입하려는 겁니다. 저 지역에 접근하고 싶으면 저놈들을 제거하십시오.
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
시간 뜸 군
광물을 생성하십시오. 광물이 모자랍니다. 광물이 모자랍니다. 광물이 모자랍니다. 광물이 모자랍니다.
빨리
맙소사, 믿을 수가 없네요. 파멸충이 감지됩니다. 놈들에겐 자기 주변의 저그를 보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.
대군주 정말
전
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
이번엔
적들이 물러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.
누가
공격에 대비하십시오.
빨리 불렀어? 군단이 군 누가 물어봐. 이번엔 뭐지? 군단
광물
빨리 끝내자고. 이 세상은 내 것이다. 시- 누가 물어봤어?
수행할 수 없는 명령.
군단이 굶주렸다. 빨리 말. 하고 싶은 말 뜸.
뭐지? 하고 싶은 말 뜸들이지 마.
하, 우리 실험 무기 연구소는 충분히 멀리 떨어뜨려 지은 줄 알았는데 말이야. 저그가 지금 그 연구소도 노리고 있어.
시간이 별로 없어. 빨리 말해. 군단이 누가 물어봐. 이번엔 뭐 하고 싶은 말이라도.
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.
불러.
에너지가
뜸 하고 싶은 말이라도. 시간이 별로.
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.
빨리 끝내. 빨리 말. 누가 물어봐. 불러. 뜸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가고 있어. 하고 싶은 군단이 빨리 말. 이번엔 뭐지?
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.
놈들이 온다. 이 세상은 뜸. 하고 싶은 이번엔 뭐 빨리 불렀어? 뜸들이지 마.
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. 대군주를 더
하고 싶은 말 누가 물어? 군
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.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빨리 말. 누가
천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여왕님의 정수는 주 부화장에 저장돼 있습니다. 죽음이 다가온다 해도 부화장에 잠복한 상태로 치유되실 겁니다.
광물이 모자랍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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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그리웠어?
광물이 모자랍니다.
울트라리스크가 공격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.
누가 물어봤어?
광물이 모자랍니다.
불렀어?
광물이 모자랍니다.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. 광물이 모자랍니다.
뜸들이지 마.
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빨리 말해. 군단이 공격 중.
엄청나게 큰 무언가가 우리 쪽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. 준비되셨길 바랍니다.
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.
내가 그리웠어?
광맥이
군단이 공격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이제 거의 다 됐어.
지금은 모두 당신의 도움에 감사하고 있어.
멈추지 않아.
고갈되었습니다.
불렀어? 빨리 말해. 하고
광물이 모자랍니다. 광물이 모자랍니다.
누가 물어봤어?
광물이 모자랍니다. 광물이 모자랍니다.
적들이 물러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. 공격에 대비하십시오.
전진.
목표는 어디 있습니까?
빨리 말해.
광물이 모자랍니다. 광물이 모자랍니다.
빨리 끝내.
광물이 모자랍니다.
시간이 별로 없어. 그 뭐
수행할 수 없는 명령.
군 불렀어?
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광물이 광맥이
보나 제동님, 테란 전투 순양함들이 저그 쪽 상공으로 차원 도약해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황제님 성명이 아닙니다.
뭐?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. 아군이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어. 노바,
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놈들이 방송 신호를 내.